절기 소서인 오늘은 더위의 기세가 한층 더 강해졌습니다. 서울 지역에 올해 첫 폭염 경보가 내려지는 등 전국 대부분 지역에 폭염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오늘 안동과 밀양은 39.2도까지 올라 올해 들어 가장 높은 기온을 기록했습니다. 내일은 남서풍이 동풍으로 바뀌며 수도권 등 서쪽 지역이 더 더워지겠습니다. 오늘 33도 정도였던 서울은 내일과 모레 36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내일 대체로 맑은 가운데 내륙 곳곳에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한낮에 대전과 홍성이 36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소나기가 열기를 식히지 못하고 습도만 더하며 전주와 광주가 한낮에 35도까지 올라 무덥겠습니다. 대구와 진주의 내일 한낮 기온이 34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물결은 제주 남쪽 먼바다에서 최고 3m로 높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좀처럼 무더위가 가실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물을 자주 마시는 등 온열질환 예방에 힘쓰셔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